아, 이따 편의점 가면 별로 먹고 싶진 않지만 <laughs> 레드불 그런 거 먹어야겠다.
난 몬스터 파이프 펀치라인. 그게 제일 맛있더라.
역시 별들의 도시, 장군등들 도시라서 그런지 전투기가 아주. 계룡대. 음. 멀리서 오토바이 한 대 붙었고. 아, 빠르네.
어우, 겁나 빨리 오는 것 같은데?
어, 하야부사인데 이거 이 사이 이 속도면 양보.
맞나 보다. 개빠르다. 맞네.
서울뿐이네. <laughs> 딱 한 시간 달렸군. 편의점 나올 때가 됐어. 지에스 이백 미터라.
진짜? 겁나 뜬금없는데?
음.
여기다. 여기야!
여기였어? 들어가, 들어가! <laughs>
<laughs> 이백 미터라고! <laughs>
뭔가 이상하다 했다.
하, 어디다 세우지? 야, 여기다 세우자.
그러게. 세울 때가 마땅히 안 보이네.
여기다 세우자.
음.
우와, 시원한 거.
오케이, 그거.
먹어.
추월해서 가자.
얍.
그거. 신호 바뀌었고, 브레이크.
시작부터 신호 타이밍이 마음에 안 드는데.
아이. 뭐 빼먹은 거 있나 없나? 고프로 잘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체크할 겸 뭐 이렇게 멈췄다 가는 거지.
아, 아유, 씨, 바인드 갖다 버릴 거야, 씨. 아, 그때 누가 하지 말라 그랬을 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laughs> 그걸로 고통받는 사람 많이 봤지.
<laughs>
병만이도 맨 처음에 로얄 엔필드 구고, 로얄 엔필드 중고 사는데 그거 달려 있었는데 존나 욕했거든.
아, 백삼십만 하면 애가 그냥 휙 꼬꾸라져 <laughs> 죽어버릴 것 같아. <laughs>
천안 논산 드디어 천안이구만.
이제 개새끼야 준비하면 돼? <laughs>
<laughs> 어, 할리들 세대.
저 만세 핸들은 확실히 편하긴 해?
아니? <laughs>
더 불편해?
어.
그냥 단지 하나만을 위해서 포기하는 게 많구만, 할리들은.
음, 그치.
형이랑 똑같은 자켓 입은 사람들이 많네.
넥슬러가 좋아. 이게 이중 더블 자켓이라서 외피가 또 따로 있으니까 그거 추울 때는 겹쳐 입고
형, 레빗이 좋은 것 같아.
가격도 싸고. 그리고 레빗 같은 경우는 팔이 기장이 길잖아. 근데 맥슬러는 한국 거라서 팔이, 어, 팔이 웬만해서 맞게 나와.
아,
천안에서 존나 막힐 거야, 이 시간에. 그래서 <laughs> 다들 밑지방 사람들이 천안을 그렇게 욕을 하거든. 꼴도 보기 싫은 동네 <laughs> 막 그러면서 이제
그 꼴도 보기 싫은 동네로 가고 있네, 지금. 아유.
음, 왜 꼴이, 꼴도 보기 싫은지 너도 알게 될 거야. 아, 각계 이거 깨끗한 거 보니까 오토바이들이 그동안 많이 갔던 것 같은데. <laughs>
자기들 타이어로 다 닦아주고 갔네.
음. 아, 내일까지 신나게 놀다 오시지. 다들 뭐 오늘 복귀하고 난리야.
우리가 복귀하는 이유랑 똑같을지도? 내일 쉬려고.
아이, 자동차랑 오토바이는 다르잖아.
걔는 소스가 전자식이야? 아포크 뚜껑에 전기가 연결돼 있는 게
좀, 음. 근데 뭐랄까, 좀 드라마틱하진 않아.
어설퍼? 아,
어, 일단 세 가지 모드가 있어. Hard, medium, soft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나는 소프트만 써. 소프트도 좀 뭐랄까 브이스트롬보다는 살짝 딱딱한 편. 이제 브이스트롬이 원체 편한 거니까. 그리고 아, 절대 그 정도는 아니야.
걔는 구름 위를 둥둥?
그냥 어, 그 정도는 아니고 어, 구름 위를 둥둥은 무조건 지에스밖에 없어.
그 정도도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대신에 음, 그냥 대충 딱딱한 거에 피곤한 사람들에게 이제 이 정도 물렁함을 주겠다.
역시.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제 기본적으로는 물렁한데 이제 전기 신호로 이제 딱딱하게 만들어서 레이스 이제 서킷이나 아니면 진짜 길 좋은 공도에서만 이제 온몸으로 딱딱함을 체험해 보세요. 약간 그런 느낌이지. 공도에서 애시당초 애가 삼백까지 나가거나 이백육십까지 나간 것도 아니고 이백 킬로미터? 이제 limit은 이백이십이지만 이백 킬로미터부터 이제 심리적 불안감 때문에 많이 써봐야 이제 중간 모드 미디움이고 하드 모드는 진짜 쓸 일 없는 것 같아.
주행 중에도 바로바로 교환이 돼?
엑셀을 안 감고 있으면,
아, 엑셀이 떼고 있으면?
음, 엑셀 놓은 상태에서는 변경이 다 되고, 엑셀 감고 있을 때는 달리는 색, 달리는 중에 뭐 하는 짓이오? <laughs> 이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어, 조작이 안 돼.
일도 많은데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시오.
어, 어, 앞에나 보슈. 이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스로틀은 와이어 말고 전자식이랑 진짜 그거는 체감이 크다고는 하던데.
아니야. 그건 옛날 얘기, 초창기 전자식이 도입된 지 얼마 안 된 초창기 그런 것만 그렇고, 요즘 나오는 전자식은 거의 이질감이 없어. 어지간해서는. 예전, 예전에 초창기에 나왔던 전자식 스로틀의 문제점은, 니 거를 그 엑셀 안 감은 상태에서 앞으로 하면 약간 유격이 있을 거야.
아, 어, 있지, 살짝. 딱, 자, 음.
어, 전자식, 초, 음. 초창기 전자식에는 그 유격을 생각을 못했던 거지, 이제. 그래가지고 핸들을 틀 때 이렇게 알피엠이 막 올라가는 거야.
아,
이제 유격이 있어야지 그런 게 이제 증상이 없는데.
여기부터 땡겨진다라고 라이더가 인식을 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어, 유격이 있는 거는 핸들을 이리저리 좌우로 틀어도 이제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얘는 조금만 힘 받으면 알피엠이 올라가니까 초창기 전자식이 약간 다 전부 다 이제 그런 문제들이 조금씩 있어.
음.
이제 근데 요즘 나오는 거는 유격을 일부러 넣어놓지.
아,
이제 키,
너무 예민하다, 응답성이 과하게 빠르다가 그런 쪽에서 나온 말.
어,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 요즘 전자식 내 것도 그렇지만은 일부러 유격을 해서 핸들을 엑셀을 손을 놓은 상태에서 앞으로 밀면은 살짝 들어가는 구간이 있는데, 이제 크루즈 컨트롤 해제할 때, 이제 크루즈 컨트롤 해제하고 싶으면은 브레이크 아니면 엑셀을 앞으로 살짝만 힘 주면은 약간 그 무응답 구간이 이제 아, 크루즈 컨트롤 해제하는 거구나, 이제 그렇게 인식을 해서 유격이 있지.
아,
그거 관련해가지고.
음, 여러 가지로 머리들 많이 쓰긴 쓰는구나.
음. 한 십오 분 정도 고난의 시간이야 보면 돼.
아우, 십오 분 정도면 괜-, 아니, 안 괜찮아. <laughs> 이제 해도 졌으니까 실드 열어도 되겠다. 아. 얼굴에 흉터 이거 레이저 다 끝날 때까지는 자외선 받지 말라는데 뭐 나보고 그럼 야간 편돌이 하란 얘기야?
음.
<laughs>
<laughs> 거래처 규일씨가 여기서부터 막히기 시작해갖고 여기서만 시동을 열 번 넘게 꺼먹었거든. <laughs>
제대로 연습했네.
음, 제대로 연습했지.
네.
알쓰리가 의외로 클러치 넣고 엑셀 감을 때 그때 차, 엔진 알피엠이 너무 떨어지더라, 보니까.
어, 아, 어, 아이쓰리가 약간 그게 조금 세.
음.
어려워, 약간.
어.
아이쓰리로 출발 연습 다 끝내고 나면 그 어떤 오토바이도 시동 안 꺼먹는다고 하더라.
<laughs> 야, 왠지 그럴 거, 그런 느낌이긴 해.
아, 구형, 어, 구형 아이쓰리 한정이긴 한데.
음. 아니, 아니, 이십삼 년식인데 딱 그 느낌이던데.
어, 그럼 많이 나아졌을 텐데.
음.
<laughs>
아, 별로 나으셨다는 기미는 별로 못 느꼈어. 출, 반클러치를 오면서 엑셀을 놓으려고 하는데 알피엠이 푸둑하면서 이제 꺼지려고 하면서 이제 꺼지는, 꺼지면서 이제 시동 꺼먹는 경우도 두 번, 세 번, 음, 규일씨가 있었고.
맞아. 나도 아이쓰리 처음 데려왔을 때 조리읍사무소에서 등록하고 금촌 가는 길에만 세 번 껐지.
<laughs>
<laughs> 그래서 아씨, 내가, 내가 병신인가? <laughs> 이러면서 막.
음.
나는 이거, 아, 얘 사기통은 이기통 토크 거기에 너무 익숙하니까 사기통도 약간 민감한 편이니까 얘도 시동, 음, 몇 번 꺼먹었지.
아, 맞아.
그래서 이제 그럴 때마다 브이스트롬, 개 같은 브이스트롬, 아, 개 같은 게 아니라 천사 같은 브이스트롬 <laughs> 막 이러면서 이제
다시 보니 선녀였다. <laughs>
어, 현모양처가 최고구나 이제 막 그러면서 첩을 들인 내가 잘못이지. <laughs> 오토바이는 팔알 한번 시승할 수 있으면 해봐. 팔알이 옆배기, 옆그레이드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진짜 새로운 매력이라서 네 마음에 들 수가 있어. 편하기도 하고 나가는 거는 지금 것보다 훨씬 더 잘 나가니까.
아예 장르가 다르다고 봐야 되나?
어, 진짜 장르가 엔진 특성이 이기통이기 때문에 토크 이제 들어가서 아쉽지가 않을 거야. 전혀 이제 육오공알의 그 사기통 배기음 말고는 아쉬울 거 하나도 없어, 진짜로. 연주인도 타자마자 이제 스즈키 최고 <laughs> 그러면서 이제 <laughs> 혼다 쓰레기 막 그러면서 이제 <laughs>
어차피. 응. 시킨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진짜 걔 마음에서 우러나왔어. 아, 드디어 천안에 왔습니다. 저의 고향 천안. 하지만 저는 오늘 목적지가 여기가 아니라 이제 사촌 동생이 파주를 살고 있기 때문에 파주까지 일단 가기로 했습니다. 물론 제가 가다가 아, 만나서 반가웠고 다음에 보자 성수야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도망칠 거거든요. <laughs> 이제 나 먼저 도망친다 이렇게 대놓고는 얘기 안 하고 어, 그냥 조용히 사라질 생각이라서 어차피 저는 어, 리터급이라서 충분히 도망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화 계속 걸고 욕할 거야.
<laughs> 또 달린 지 순식간에 한 시간이 지나갔네. 시간 잘 간다.
일단 생각 없이 스로틀 감고 있으면 시간도 쭉쭉 가, 그냥.
어, 어 어르신이네. <laughs> 헬멧에서, 헬멧 안쪽에서 선글라스 끼고 계시지만 연세가 느껴지네.
내가 좀, 어, 내가 좀 전에 지나오면서, 어, 지긋하신데?
음.
라고 했잖아. <laughs>
천안이 괜찮아.
아,
내가 여기 고향 사람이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주관적인 그런 편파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대학병원도 순천향대, 충, 그 응급실, 응급실 있는 병원 네 개 있고 일자리도 어느 정도 이제 확보, 확보되어 있고.
음,
근데 문제는 천안의 문제는 양아치들이 너무 많아. 이제 이 동네 저 동네에서 다 올라오거든. 음식도 가격은 비싼데 맛이 없고 이제 어. 그래서 어 우리 어릴 때, 그러니까 내 나이로 치면은 이십 년 전 그때 이제 나이트가, 아, 나이트가 아주 <laughs> 왜냐면 외지인들이 많이 모였거든. 여기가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이제 외지인 사람들이 많아서 외로운 타지인들끼리 만나서 어 즐거운 밤, 불타는 금요일, 토요일 이제 그런 걸로 해서 약간 그런 게 좀 있었지 이제.
아, 숙박업의 경제를 활성화시켜주는.
음. 그러니까 여자애들도 외롭고 하니까 남자가 조금만 잘해주면 강까지 꺼내서 바치는 그런 애들도 있었고.
차.
아, 힘들다, 힘들어.
아,
어우.
뒤에 여자분이네. 근,
아, 머리 길다고 다 여자라고 생각하면 안 돼. <laughs>
아니, 체형이 오동통한 게 남자였으면 뚱뚱한데? 이제 그런데 오동통하네. 이제 약간 그러면 여자야. 내가 내 기준에. <laughs>
아씨, 내가 여자들을 잘 안 보고 다녀서 모르나? <laughs>
네 형이 의외로 여자를 어, 좀 많이 바람둥이까지는 아니었어도 어, 그렇다고 연애를 많이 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많이 봤기 때문에. <laughs>
음, 연애 관계로까지 발전 안 하고 enjoy만 즐겼다. 수많은 여성들과.
둘 다 즐거웠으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둘 다 만족하면 된 거 아니냐고.
그래.
<laughs>
아, 일방적인 enjoy만 아니면 돼.
음. 아니 근데 뭐 enjoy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다. 어, 솔직하게 얘기하면 다 연애했어 나는. 그래도 은근히 했네.
나 봐.
어.
얼마나 중간에 눈 돌리는 거 없이 딱 한 마리, 한 명만을, 한 마리란다, 씨. <laughs>
그러니까 네가 혜미한테 져 터지는 거야. 어, 병신아. <laughs> 경험이 없으니까 지 터지는 거라고. <laughs>
어, 아니야, 나 그렇게 잡혀 살지 않아. <laughs> 아니, 잡혀 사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게 좋은 거지. 많이 만난다고 좋은 게 아니야.
이렇게 다리 쪽바라고 타는 거 뒤에서 차 운전자가 보면 욕하겠지.
음. <laughs> 딱히.
<laughs> 그 오토바이에 대해서 아예 문외한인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게 그냥 이상한 짓거리 하는 걸로 보일 거 아니야.
음.
이유를 모르겠지.
그래도 너는 다리에 힘 빼면 바닥에 닿을 것 같아서 부럽다, 야. 난 아무리 내려도 이런데. <laughs>
어, 아까 이렇게 들고 있다가 내리니까 끊기더라고. <laughs>
네, 어제 오늘 투어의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저께 출발점에서 만났던 광명의 스피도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 아까 전에도 남은 거리가 한 시간이었는데 지금 가고 있는데도 계속 한 시간이거든요. 차가 많이 막힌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이제 마무리 멘트를 일단 날이 밝을 때 해야 이제 영상 보기도 편하실 것 같아서 이제 마무리 멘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느낀 점이 정말 여러 가지가 많아서 얘기거리가 좀 많이 길어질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 어, 해남 땅끝마을 거기에 갔다 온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차가 안 막혔으면 갈만했을 것 같긴 해요. 차가 많이 너무 많이 막혀서 이제 광명에서 일곱 시 좀 넘은 시간에 출발을 했는데 이제 아산시 삭교천 거길 지나가는 게 거의 한 시였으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다섯 시에 일어나서 너무 힘들었던 거죠. 고기 구울 힘도 없으니까 족발 시켜 먹자 그랬고. 근데 여행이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 가는 여정이 즐거우니까 여행인 거잖아요. 목적지가 조금 아쉽다고 할지라도 오토바이는 여행의 여정은 가는 여정이 즐거우면 오토바이 여행은 그걸로 충분하다. 약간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투어였는데 진짜 문제는 힘들었습니다. <laughs> 더워서 힘들었고 막혀서 힘들었고, 아 진짜 그 경주마처럼 앞만 보고 달리는구나, 약간 그런 느낌으로 달리기만 했던 것 같긴 해요. 그래가지고 아, 수도권 그 이상 제 동생처럼 파주부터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해남 땅끝마을은 일 박 이 일로 오시는 거는 뭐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개인적으로는 이 박 삼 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냥 이정표로서 내가 여기를 찍고 온 사람이야, 이제 그런 걸로 의미를 두고 갔다 오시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솔직히 볼거리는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로 가야지 온전히 즐길 수 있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일단 제 후기는 여-, 여기까지입니다. 넌 어때? <laughs> 고민 좀, 어, 좀 생각 좀 하고 얘기할래?
음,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laughs> 뭐 이런 거 빼고 어차피 진짜 제가 형 아니었으면 내가 태안을, 아니 해남을 과연 갈 일이 있었을까, 죽기 전까지 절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우연치 않게 이렇게 기회가 만들어져서 갔다 온 것도 뜻깊고, 나도 체력이 약하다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당일, 당일로 계속 편도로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 그걸 다 해낼 수 있었다는 게 나도 그래도 체력이 없진 않구나, 뭐 이런 생각도 있고, 그리고 또 걱정이 되는 건 속초 왔다 오는 것도 힘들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걸 해놓고 나면 이제 다음에 속초 갈 때는 과연 그걸 장거리라고 내가 느낄까, 다음은 어디를 또 가야 되나, 이런 고민들도 생기고, 하여튼간에 이번 여행은 나한테 있어서는 최장거리 기록 갱신과 함께 다음 목적지도 더 넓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 이 정도? <laughs>
아, 네. 그, 가식적인 그 투어 후기 정말 잘 들었고, 어, 이제 진심을 담긴 투어 후기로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음, 일단 카메라 꺼봐. <laughs> 본심? 아, 그래. 가식 빼고 솔직히 다 말하자면 처음에 우리 출발할 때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막혀서 그게 너무 힘들어서 이거 해남까지 가는 거는 좀 아니지 않나, 내가 말 안 해도 중간에 형이 차 돌리자고 할 것 같다 싶었는데 갑자기 이제 충청도까지 가고 전라도가 보이기 시작하고, 아 진짜 해내긴 해내는구나. 아 가기 싫은데 내가 여기 왜 온다 그랬지? <laughs> 어 힘들었어.
끝?
겁나 힘들었어. 딱 한 번뿐이야. 다음에 또 가자고 하면 그때는 단호하게 거절할 거야. <laughs>
이 박 삼 일은 어떨까? 이 박 삼 일로 가는 거는, 어, 그것도 거절하려나?
이박 삼 일은 일단 한 일 년 정도 지나고. <laughs>
<laughs> 아니, 가을쯤에 또 일 박 이 일 가야 되는데 어디 가고 싶어? 어, 얘기해봐. <laughs>
그러니까 내년 가을 얘기하는 거지? <laughs>
아니, 왜 그러실까? 올해 가을이지.
아, 그때는, 지금은 서, 서해 쪽으로 쭉 왔던 거니까, 만약에 진짜 큰맘 먹고 간다고 이박 삼 일 잡고 가면, 동해 칠 번 국도 쭉 타고 내려가 보는 거?
아, 그나저나 안 막혀서 다행이긴 한데.
아, 아, 우리 출발할 때처럼 막혔으면 진짜 중간에 다 퍼졌을지도 몰라. <laughs> 몇 킬로 남았어?
삼십 킬로미터.
아, 기름은 충분하네.
음. 어제 술 먹고 은정이랑 통화했잖아. 참, 여러, 그때 진짜 여러 감정이 좀 많이 올라오더라고.
어.
은정이랑 제일 친했었으니까. 진짜. 언제, 오- 언제 이렇게 우리가 나이를 먹었을까.
술 마셔서 그래.
이제 결혼하면서 이제 각자 은정이도 결혼하고 나도 결혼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원해지고 언제 이렇게 나이 먹었지? 이제, 아.
각, 각자의 가정이 생기는 나이니까.
음.
아무래도 옛날처럼 그렇게 진짜 친구처럼 끈끈하기는 힘들지. 더 소중한 존재들이 있잖아.
근데 이모랑 이모부들은 많이 모여서 놀았잖아. <laughs>
야, 아, 그거 진짜 생각해보면 쉽지 않은 건데 어떻게들 그랬나 몰라.
그러니까.
어, 지정차로 위반 영상 단속 중.
응. 어? 어, 나 이거 처음 봤네?
아, 여, 영상으로도 지정차로로 따는구나. 우리 몇,
처음 봤어. 아, 나,
우리 몇 장 날아올 수도 있겠는데?
그러게. 에이, 벌금 내줄게, 내가.
<laughs> 됐어요. <laughs>
들어온다, 차 들어온다. 양보 안 해준다.
아, 양보 안 해준다.
아, 손까지 내밀었는데. <laughs>
아, 아, 세상에 그런 거지.
나 오전에 <clears throat> 찍혔겠는데?
테슬라잖아.
<laughs>
<laughs>
야, 영상으로 지정차로 저건 처음 봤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갔는데.
아, 너무하다, 진짜.
응.
도로 위에 서자. 아, 계속 붙어있네. 지정차로 영상 장소.
날라오겠다. 야, 날라오는 걸로 생각하는 게 낫겠다, 야. <laughs>
아, 언제 올지 그냥 기다리고 있어야겠다, 그냥. <laughs>
어. 네, 구독자분들, 여기가 저는 후면 단속만 있는 줄 알았는데 지정차로도 영상으로 단속한다고 합니다. 몰랐습니다. 네. 경주 말아서 몰랐습니다. 날라오면 뭐 어쩔 수 없죠. 참 그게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 대가리들 수준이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진짜 크고 위험하고 느린 것들을 전부 다 그냥 끝차선으로 보내버린다는 생각은 진짜 어떻게 그런 결론이 난 건지. 안전을 위해서라고 하는데 그쪽에 트랙터나 이런 거랑 다 몰려버린 우리 이륜차들은 그냥 죽으란 얘기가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 진짜 오토바이가 이제 우리는 자동차처럼 프레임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외부로 노출이 돼 있잖아. 이쪽으로 다니는 게 안전하다고 하면 노약자하고 임산부들도 이쪽으로 다니게 해야지.
음.
정말 안전하니까. 근데 그렇게는 안 하잖아.
그니까.
알고 있는데 그냥 일부러 오토바이 끌고 싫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그것들이 대가리 수준이라고 내가 했는데 진짜 지능이 낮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개새끼들인 거야. 응.
오토바이를 까야 지들 표가 늘어나니까.
어차피 공무원은 표 문제가 아니더라도 그냥 꼴 보기 싫은 거야. 그냥 조선인의 그 디엔에이 특징. 나보다 빨리 가는 게 꼴 보기 싫어. 앞, 앞에서 알짱거리는 게 꼴 보기 싫어. 이제 딱 그 마인드야. 그러니까 더 못된 거지. 더 싸가지 없고 개새끼들인 거야. 저쪽에 들어가는 문 같은 거 있잖아. 공사 현장 문. 이제 아니면 저기 가기 전에 저기 이거 그 커브 구간 알려주는 그쪽에 이제 살짝 들어가서, 아, 차라리 그냥 그 공사 현장 들어가서 하는 게 낫겠다.
응. 아.
어차피. 음. 스피돔 들어갔다가 지금 또 경륜 게임 하고 있으면 답도 없을 텐데.
어우, 씨. <laughs>
차, 차라리 여기가 넓으니까 여기 갓길에 세운 게 낫겠는데?
차라리? 어? 그래?
음.
됐다. 갑시다.
음, 그래. 조심해서 가고, 진짜.
아이, 무사 복귀하고 연락할게.
어, 그래. 카톡 해라.
카톡? 전화는 하지 마.
아, 전화, 내가 쉴 수도 있잖아. <laughs>
아, 알았어. <laughs> 으아, 죽겠다, 진짜. <laughs> 들어가!
음. 아, 이렇게 사촌동생 성수는 갔습니다. 참, 그래요. 아, 뭐, 마음속으로 참 뭔가 이 감정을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좀 기억에 남는 투어가 될 것 같아요. 유튜브 영상 몇 편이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양이 진짜 많으니까. 근데 진짜로 <laughs> 아씨, 아, 뭐 이렇게 정리가 안 되네요. 머릿속에 이 감정에 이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어쨌든 이번 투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무복하시길 기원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Way back a year ago.